케이푸드의 전망. 세계를 무대로 케이푸드가 뜨고 있어. 매운맛에 불붙는 마음, 다들 진심으로 빠져들어. 김치, 불고기 벌써 입맛을 사로잡고 있어. 세계적인 트렌드로 거듭나 이제 시작된 맛의 축제. 지구촌 골목골목 넘나드는 향신료 비법들. 내 이웃의 저녁상. 케이푸드 위엔 새로운 레시피가. 서울의 밤거리처럼 빛나는 미래 그림들. 케이푸드의 전망 무한대로 열려있어. 비빔밥과 잡채 그리고 막걸리, 다양한 조화 속에 새로운 문화의 시작을 알리. 한식의 매력에 빠진 이들이 늘어만 가는걸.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 후루룩 떠먹는 라면, 쫄깃한 떡볶이 불판 위에서 한입 가득 김밥 진짜 맛있어. 말로는 표현 못해. 뜨거운 갈비탕에 육즙 가득한 삼겹살. 세계가 인정한 맛의 강국 케이푸드의 매력에 널 초대할. 너도 한번 맛봐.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니 한식의 깊이와 너비 이제 공공연한 비밀이지. 자, 맛의 혁명 속으로 함께 떠나볼 준비됐니? 케이푸드의 전망 막을 수 없으니 함께 따라와줘. Here we go. 타고난 맛의 기운, 세계를 품은 한국의 주방. 한 끼 식사가 되는 예술로 우리를 맞이한, 등장만으로도 시선을 사로잡는 도시락 김밥. 각국 말로 번역된 메뉴, 이제는 글로벌한 흥행자. 연평균 성장률 말해, 데이터가 증명해. 새로운 맛의 개척자, 케이푸드가 이끄는 미래. 푸드트럭부터 레스토랑까지 무한 확장해. 세계의 미각을 정복해. 케이푸드의 전망 환상해.